왜? <laughs> 이게 뭐야?
뭐야?
<laughs> 이게 뭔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몰라.
저 낑깡이 저기 올라갔다.
일단은 토마토, 방울토마토.
가자 이제.
이 뭔 개소리야!
나 추워서 닭살도 나.
빨리 가서 해.
아, 나도 해야 되는 거야?
도와줘. 왜 이러는 걸까요? 심어.
어디? 빵꾸 내봐.
네, 그러면 여기다가 자, 이거 오물락조물락 하면 여기가 뽁 하고 나와. 오물조물하면 다방을.
일단 빵꾸 내봐.
일단 방울토마토 이렇게 이렇게 심을 거야. 지그재그로 심어야 되나? 그래, 지그재그로 심자. 여기 여기 내가 빵꾸 내줄게. 빵꾸 냈어.
말 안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말하는 것까지
<laughs>
그러면 이렇게 심어.
뭐라 그래.
아니, 말을 안 해도 영상엔 상관없지 않나?
아, 눈이 안 보이구나 지금.
볼 수 없어.
<laughs> 볼 수 없구나.
날 어두워져서 안 보여. 빵꾸 왜 안 냈어? 빵꾸 안 냈는데?
더듬더듬 거리지 마, 너.
<laughs> 빵꾸가 없는데?
너.
<laughs> 안 보이네. 왜 이렇게 띄엄띄엄?
얘네들이 커진단 말이야.
얼마나 커진다고 방울토마토 주제.
지금 심는 거는 대추 방울토마토. 그 색깔 있지?
없는데?
안경을 벗어봐. 저 색깔대로 넣어.
<laughs>
지금 아마 그거 빨간색 아니야?
이게 무슨 색인데? <laughs> 초록색인데?
저 포트에 색칠해져 있지.
어디에?
아니, 여기에 빨간색이잖아.
어디 없는데? <laughs> 아니,
아까 방금 심은 건 노란색 이거. 여기 노란색 보이지? 노란색 나올 거야, 토마토.
이게 노란색이구나.
네. 자,
망고 빨리빨리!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심어.
아, 추워 죽겠네.
강원도에서 아직 추운가 봐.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나 이거?
<laughs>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야, 이쪽 한 줄하고 하면 되는 거 아닌 기분인가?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laughs> 안 어두운데?
<laughs> 겁나 어두운데?
이게 긴 청양, 이거 청양일 거야. 이거는 그냥 풋고추고.
얘는 뭐야, 그럼? 모르겠다.
얘는 뭐지?
추워.
아삭이랑 오이. 일단 이거 심자. 풋고추.
닭살 돋았어. <laughs> 닭살 리뷰. 아흠. 아유.
이것도 약간 지그재그.
아이. 다 했다.
그냥 뿌려만 놓은 게 다 한 게 아니지.
다 했네.
이거 봐봐.
뭔데?
뭘까?
뭐야? <laughs> 뭐임?
뭘까?
어이? <laughs>
호박.
어이? 빠르네. 오, 겁나 빨라.
그림자 같아. 왜 안 해?
누가 안 해?
고양이처럼 그러지 말고.
다 했다. 수고했어. 가자.
아이고.
<laughs> 오, 많이 했는데. <laughs>
빨리 가서 해봐.
하고 있다.
몰라. 아니 그래, 고양이랑 놀아라 그냥.
산지 픽처 직송. 아!
호이 호이.
개구리 한번 보고 올까?
어디 있는데? 갑자기 멈췄다.
그러게.
개구리 갑자기 조용해짐.
그러게. 우리가 와서 조용해졌나 보다.
하나 됐고.
끝!
끝!